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진입니다. 미국 시장 오늘 새벽에 마감한 것은 긍정적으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시황의 핵심은 엔비디아가 많이 상승했다. 그래서 반도체 업종이 또 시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국채 입찰 7년물 이번 달 이제 마감이 되는 거죠. 입찰 일정이. 근데 그 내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낙찰 금리나 또 이 해외 투자자 참여율 그리고 응찰 전체 응찰률 놓고 봤을 때 지난 분기에 거의 최고치를 넘어서는 응찰률 그리고 해외 투자자 참여도 마찬가지로 지난 분기보다 중간 이상으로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한번 국채시장 어떻게 변화됐는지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찰 마감 이후에 요쪽 이 10년물 국채금리가 저점 형성하면서 상승으로 턴하는 그런 모습 보였고, 그보다 약간 한 발 뒤늦게 주식시장들 이 위에 3대 지수가 2시 이후, 우리 시간으로 2시 이후에 상승세로 들어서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달러는 2시에 고점 형성하면서 내려온 모습이고요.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유동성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중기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10년물 국채 선물이 바닥을 잡느냐 기술적으로요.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금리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전저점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될 텐데, 어쨌든 이 금리가 전저점을 지키듯이 국채 가격이 어느 정도 조정을 마무리하는 듯한, 그러니까 입찰 일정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국채 선물 가격도 이제 반등 채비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된다면은 이제 다음 발행 일정이 3월 초가 될 테니까요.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으로 바닥을 다지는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금요일장 같은 경우는 우리 시장 야간 선물 쪽은 약보합 정도 이렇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장 마감 이후에 또 다른 소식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오늘 미국 시장의 긍정적인 포인트는 이제 국채 시장이 점차 바닥을 잡아간다. 국채 시장이 자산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제부터는 기간 조정의 하방 경직성을 구축하는 그 기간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